차기 대통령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국민의힘 장동혁 당대표가 십팔 점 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천지일보가 여론조사기관 코리아정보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십구일에서 이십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일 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 장동혁 십팔 점 사 퍼센트, 김민석 십사 점 삼 퍼센트, 조국 십이 점 영 퍼센트, 한동훈 구 점 이 퍼센트, 김문수 칠 점 이 퍼센트, 김동연 삼 점 팔 퍼센트 순으로 집계됐고, 입장을 유보한 비율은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보수 성향 차기 대권주자 적합도에선 장동혁 십팔 점 오 퍼센트, 한동훈 십 점 일 퍼센트, 김문수 육 점 구 퍼센트, 오세훈 육 점 영 퍼센트, 안철수 오 점 영 퍼센트, 이준석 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고, 입장을 유보한 비율은 사십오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진보 성향 차기 대권주자 적합도에선 조국 비대위원장, 김민석 국무총리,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상위권을 형성했고, 이어 김동연 경기지사, 추미애 전 법무장관, 우원식 국회의장 순으로 집계됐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이 점 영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, 국민의힘 삼십오 점 이 퍼센트, 개혁신당 삼 점 칠 퍼센트, 조국혁신당 이 점 육 퍼센트, 진보당 일 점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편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와 관련한 적합 여부 조사에선 부적합하다는 응답이 오십 점 일 퍼센트로 적합하다보다 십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게 집계됐습니다.